저 옥동초등학교는 사실 충북 혁신도시에 있어요. 그래서 새로 혁신도시 조성된 곳에 있는데 사실 저희 학교는 규모가 아주 80억 규모밖에 되지 않는 작은 사례입니다. 근데 아마도 오늘 여기서 발표하게 된 이유는 공모하시는 분들께 용기를 드리려고 저희 학교 사례를 발표하게 된 것 같습니다. 작고 소소하지만 이렇게 행복한 공간이 학교 복합화 시설이 될 수 있다는 걸 여러분께 그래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그 2023년에 옥동초등학교 초임 교장으로 발령을 받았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초임 교장이었고 못 몰랐고 용기만 가득했기 때문에 이거를 도전했고 그래서 뭐 작지만 어쨌든 사례를 만든 것 같아서 어쨌든 그래도 제가 어떤 과정을 겪었는지 좀 좌충우돌 그다음에 막 우당탕탕 했던 사례를 그러니까 그냥 진솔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뭐 이런고요. 그다음에 먼저 그러면 사업의 추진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제 2023년 3월 1일자였는데요. 옥동초는 뭐 충북에 그렇게 큰 학교가 있어 할지 모르겠지만 충북에서 한 5번째 규모의 학생 수가 1341명이나 되는 과밀 과대학교였어요. 혁신도시가 갑자기 생겨나면서 여기에 그냥 생겨난 게 아니라 이 학교는 이전에 옥동리라는 곳에서 이전 개교한 거예요. 그래서 역사는 또 102년이나 된 학교였어요. 그런데 처음에 이전할 때는 47명으로 이전을 해왔어요. 그런데 되게 신기하게도 저는 그 47명은 넘고 한 60명일 때 제가 교사로 그 학교에 근무를 했었어요. 근데 희한하게 또 제가 옥동초등학교 교장이 돼서 사실은 모두 다 좀 피하는 학교였어요. 왜냐하면 너무 크고 혁신도시에 새로 생기다 보니까 말이 많고 그다음에 막 민원이 많고 공간은 없고 그래서 사실은 모두 다 피하는 학교인데 제가 초임 교장이고 젊다 보니 그쪽으로 발령을 받아서 갔을 때 제가 봐도 도대체 무슨 어떻게 이 학교를 개선해야 나갈지 좀 약간 해답이 없었습니다. 여기는 가봤더니 지금 51학급에 1341명이고 학생 평균이 한 반에 한 27.9명이에요. 특히 고학년, 5학년, 6학년은 30명씩 한 교실에 있는 거예요. 교실도 요즘에는 사실 아시다시피 옛날보다 작잖아요. 그 안에 30명씩 있다 보니 서로 부딪히고 싸우고 학교 폭력 사안도 너무너무 많고 막 이랬던 상황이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또 워낙 아이들이 많다 보니 돌봄 시설도 너무 열악해서 돌봄 교실이, 그러니까 전용 돌봄 교실이 한 실도 없었어요. 다 그냥 겸용실, 교실이랑 함께 쓰는 겸용실이 6실이나 있었어요. 그래서 정말 여기는 어떻게든 뭐를 해결해야겠다는 제가 좀 용기를 내서 도전을 했었던 것. 그래서 한번 이때 저희 좀 이런 상황이 뉴스에 보도된 적이 있거든요. 한번 잠깐 보시겠습니다.
제대로 된 체육 활동을 하기에는 공간이 비좁기 때문에 수업은 놀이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현재 체육 수업 같은 경우도 강당을 반으로 나누어 수업을 하고 있는데 이러면 공간적인 제약 때문에 학생들이 할 수 있는 교육 내용이 상당히 제한됩니다. 이런 점이 상당히 아쉬운 점입니다.
학생들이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하는 이유에는 이 학교가 과대 학교 기준을 넘긴 49학급으로 운영되고 있고 학급당 학생 수도 30명에 가까워 적정 인원을 넘긴 과밀 현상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정된 공간에 수많은 학생들이 몰리다 보니 교육 환경 역시 취약한 수준입니다.
아이들이 이제 놀 공간이 너무 부족해요. 쉬는 시간에. 그러니까 서로 부딪히고. 그래서 계속 아이들이 예민해져가지고.
사실 저 뉴스도 제가 엄청 지역의 기자님한테 부탁해서 저희의 만약 안 와보신 분은 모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좀 취재를 해달라고 간곡히 부탁해서 저희 이제 취재를 해주고 방송에도 나오게 돼서 그때부터는 좀 더 지역의 다른 분들이 관심을 좀 가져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일을 할 때 중요한 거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아까 보셨듯이 학부모 회장님, 그다음에 지역의 언론을 좀 활용을 하면 학교 혼자 목소리를 내는 것보다 훨씬 시너지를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분들을 충분히 좀 활용하시라고 그 팁이라면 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런 곳에 저희는 좀 뭔가 증축을 해야겠다. 근데 사실은 여기는 교실이 이미 두 번이나 증축을 한 거예요. 학생 수를 한 처음에 예상을 하긴 600명 정도 예상해서 학교를 지었대요. 근데 1,300명이 되다 보니 1차 증축, 2차 증축 더 이상 증축할 곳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공간은 필요하고 늘봄 교실은 없고 돌봄 교실은 없고 이래서 어쨌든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보려고 증축을 저는 앞에 따로 운동장이 줄더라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것도 쉽지 않더라고요. 이게 또 운동장 법적 그 공간 제곱미터가 확보가 돼야 돼요. 그래서 그 범위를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증축이 가능하지 운동장 크기랑 그다음에 체육장, 그러니까 강당은 2배의 넓이로 쳐준대요. 운동장의 2배의 넓이로 쳐주고 그걸 합해서 어느 일정 제곱미터를 넘겨야지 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그냥 잘 살펴야겠더라고요. 근데 그런 부분은 학교나 또 선생님들은 잘 모르시기 때문에 그거는 지역 교육청에 있는 시설팀이 그걸 엄청 잘 아시거든요. 그분들을 모셔다가 컨설팅을 받으면서 가능한 면적이 얼만큼 가능한지를 꼭 좀 그걸 받으셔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어쨌든 그 공간에 늘봄교실, 돌봄교실뿐만 아니라 도서관도 좀 없어서 도서관도 함께 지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돌봄교실 현황을 이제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6반이 있었어요. 1학년에 3반, 2학년에 3반, 6반이 있어서 120명을 수용해도 그래도 대기자가 있는 거예요. 여기는 왜냐하면 혁신도시라서 모두 다 맞벌이 부부예요. 거의 맞벌이 부부고 저희 되게 신기한 게 시니어 어르신들 봉사자를 구하려고 하는데 시니어가 안 계세요. 젊으신들, 혁신도시라서 젊은 분들만 많기 때문에 조부모도 없고 부부가 다 맞벌이고 맞벌이를 하더라도 아니면 또 그거 아니면 마트 뭐 알바라도 하시기 때문에 아이들을 무조건 학교에 꼭 한 6시, 7시까지도 맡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수용을 해도 대기자가 한 24명 정도까지 있었거든요. 저희뿐만 아니라 인근에 있는 또 다른 학교에서도 마찬가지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어쨌든 꼭 증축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이제 보통 돌봄교실 생각하시면 이런 모습 생각하시잖아요. 저희 학교 돌봄교실 모습입니다. 이게 돌봄교실이에요. 아침에 와서 교실로 쓰다가 이제 수업이 끝나고 나면 여기가 그냥 돌봄교실인 거예요. 책상 좀 뒤로 미루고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또 사이사이 아시다시피 방과후 같은 수업이 들어오잖아요. 그럼 책상을 미루면 또 그 수업이 안 돼요. 그러니까 요 사이사이에서 요렇게 틈에서 아이들이 놀고 있는 거예요. 잠깐 시간 나면 여기서 놀고 만약에 몸이 아프거나 쉬고 싶은 친구가 있어도 쉴 수가 없어요.
만약에 여러분이 1학년, 초등학교 1학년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아침에 8시 좀 넘어서 학교에 와서 여기서 한 5시간, 6시간을 공부하고 또 돌봄교실에서 여기서 하다가 집에 한 5시, 6시 돼서 간다면 여기가 사실 행복한 공간인가? 유치원에서 바로 올라온 친구들이 과연 이렇게 있는 게 맞는가? 저는 진짜 교장으로서 도저히 진짜 이건 안 되겠다고 싶어서 발벗고 나선 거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 마침 이런 학교 복합화 시설 공모가 첫 해 시작이 됐어요. 저는 기회다. 나한테 이게 이런 공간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나한테 왔구나 싶어서 그냥 하면 안 된대요. 그래서 보니까 뭐 거점형 돌봄 이런 말이 들어가면 쉽게 선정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왕 할 거 우리 학교만을 위한 게 아니라 여기 혁신도시 전체에 거점형 돌봄을 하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은 여기 이제 보시면 저희 학교가 여기가 옥동초고 그 옆에가 옥동 유치원이 또 있어요. 유치원. 그다음에 여기가 상신초, 여기가 또 혁신초. 초등학교 너무 과밀이라서 하나가 또 생길 예정이고요. 이쪽에 이제 동성초. 그래서 요 2km 반경 이내에 거의 초등학교 4개, 유치원이 2개가 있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이제 아이들의 돌봄, 늘봄 수요가 야간까지 계속된다면 각각 아이를 돌보는 것보다 야간에 한 곳에 집적을 해서 하면은 각각 어쨌든 인력이나 예산을 줄일 수 있고, 그다음에 부모님들께서도 또 아이들이 이제 혼자 남아 있고 몇 명 남아 있으면 아이들도 남기 싫어하거든요. 재미도 없고 좀 한 군데 여러 명이 좀 모여서 함께 놀기도 하고 뭐 그런 공간이 거점형으로 있으면 혁신도시 내에서 꼭 필요하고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거점형으로 저희가 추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학교들도 좀 저희가 이제 현황을 봤는데요. 1, 2학년 재학생 수가 이렇게 많았고, 그다음에 대기자 수가 그때 당시 현재 이제 85명이 있었습니다. 근데 현재로는 사실 늘봄 때문에 요 대기자는 좀 줄었지만 그래도 그 늘봄 수요까지 생각하면 여전히 학생은 지금보다 더 늘어난 상태거든요. 그래서 여전히 그 수요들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래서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저희가 증축 공간 여부를 확인하고 이제 이거에 대해서 뭐 일단 컨설팅을 여러 번 받았어요. 그래서 도의원 또 중요하시잖아요. 그분들의 또 협조 요청도 가서 하고 추진단을 구성하고 협의회를 계속 거치고, 그래서 이제 2023년 7월에 드디어 이제 하기로 업무 협약 체결을 합니다. 그래서 이때도 1차 때도 저희 이상민 소장님께서 많이 컨설팅을 해주셔서 이제는 우리는 이제 곧 되겠다라고 하고서 이제 저희가 여기에 이제 학교 복합시설 추진 공모 사업에 냈죠. 그러나 사업에서 안타깝게도 자체 탈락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그때까지 한 4개월 동안 쉼없이 여기저기 쫓아다녔는데 자체 탈락을 해서 너무 황당했어요. 그래서 도대체 너무 어이없고 황당해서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도대체 어떻게 하면 되는가라고 해서 그랬는데, 사실 왜 그랬냐면은 저희 학교는 도서관 위주로 교실 증축에 해당되기 때문에 복합화 시설이라 보기 어렵다. 그러니까 이거는 복합화 시설로 공모하는 것보다는 예산도 얼마 되지 않으니 그냥 도교육청 자체 사업으로 해주겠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그럼 또 다시 들어보니까 그러면 안 해준다는 거 아니고 도교육청에서 해준다니까 그러면 괜찮겠네라고 하고 했는데, 이제 이게 또 진천군에서는 이 돌봄 문제가 좀 심각했기 때문에 진천군에서 이왕 약속한 거 20억은 그냥 주겠다라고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아 그럼 그냥 되나 보다 했는데 그래서 이제 저희가 처음에는 예정지가 이랬어요. 그랬는데 처음에는 그래서 4층 규모로 지려고 했고요. 113억 7,800만 원을 예상을 했습니다. 그랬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자체가 그러면은 사실은 이게 학교 복합화 시설로 가면 39억을 해야 되는데 그냥 자체로 하기로 했으니까 20억을 그냥 주겠다라고 한 상태인데 그러다가 좀 그게 또다시 또 무너지는 사안이 생겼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2014년 진천 혁신도시에 문을 연 전교생 1,300여 명 규모의 초등학교입니다. 예산 문제 등으로 돌봄 전용 교실이 없어 방과 후 어린이들의 일반 교실에서 놀이 활동 등을 이어갑니다. 충북교육청은 이 학교 운동장 근처에 2027년까지 돌봄 전용실과 복합 도서관 등을 갖춘 거점형 늘봄센터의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공사비와 설계비 등 사업비 118억 원 대부분 교육청 자체 예산으로 짓는 방법을 검토해왔습니다. 하지만 충북도의회는 자치단체, 즉 진천군과 교육청이 함께 예산을 부담하는 교육부의 학교 복합시설 공모사업으로 짓는
재정 부담적인 요인도 있고 현재 공모 사업을 통해서 진행을 하게 되면 시설 기간, 설치 기간도 짧아지고 국비도 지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진천군은 당장 난색을 표하고 있습니다. 당초 20억 원 지원을 약속했지만 정부 공모로 진행하면 10억 원을 더 부담해야 한다는 등의 이유에서입니다. 관련
하고 있는데 우리가 적극성이 없다? 그 틀리신 말씀이고요. 사업 방식을 결정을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늘봄센터 건립 방식을 두고 진천군과 도의회 입장차가 첨예한 가운데 학부모들은 조속한 합의와 합리적인 사업 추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정훈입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원래 공모 사업으로 하려고 했던 거를 자체 사업으로 갔는데 도의회 의원들이 공모 사업으로 그걸 해야지 왜 이러느냐라는 바람에 또 다시 이렇게 원점이 된 거예요. 그런데 군청에서는 이미 다 협약을 20억으로 맺었는데 다시 또 공모 사업으로 가면서 39억을 내라 하니 이게 또 이렇게 막 서로 틀어져 가지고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기까지 왔는데 이게 다 무산되나? 막 이런 와중에 그래도 이제 주변에서 같은 또 한 목소리를 내주셨습니다. 학부모님들뿐만 아니라 또 교사 노조에서도 이건 어쨌든 신속 추진을 해야 하는 사안이다라고 한 목소리를 내주셨고, 그래서 결국은 저희는 다시 2024년, 23년에 탈락했던 걸 자체 탈락했던 걸 24년 학교 복합화 시설에 재응모를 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24년에 공모 선정이 되었고요. 하지만 아시다시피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80억 규모로 예상됐던 113억에서 80억 규모로 줄어들었고, 80억으로 도대체 어떻게 만들 것인가 아주 또 심란해 있을 즈음에 그래서 사전 용역을 저희가 다행히도 이상민 소장님께서 도와주시면서 80억이지만 나름 쓸모있는 아주 행복한 공간으로 사전 설계가 되었어요. 사전 용역 내용 보시겠습니다. 조감도로 보면 이런데요. 사실은 이 공간에 돌봄교실을 어떻게 담아내고 도서관을 어떻게 담아낼까 고민이 많았는데 이 안에도 아이들이 좀 행복하게 놀 수 있고 쉴 수 있는 공간들을 나름 만들어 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을 좀 함께 보시겠습니다. 먼저 1층을 여기가 좀 저겼어요. 생각보다 저희가 소장님께서 아이디어를 내주신 게 너무 좁으니 일단 여기를 필로티 구조로 가자. 그리고 돈이 예산이 작지만 나중에 혹시 예산이 더 생기면 여기를 막아서 또 이렇게 크게 좀 다목적실을 확장해서 쓸 수 있도록 여기 필로티 구조로 가고, 여기 작지만 다목적실과 이쪽에 마지홀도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마지홀에서는 아이들 좀 카페 같은 공간, 쉴 수 있고 카페 같은 공간이고요. 여기 필로티 구조에서는 아이들이 야외놀이 하고 이제 비가 올 때 그럴 때 이제 놀 수 있고 햇빛을 가리고 놀 수 있는 공간을 했고요. 또 다목적실에서는 그 지역 주민들이 모여서 간단한 뭐 필라테스나 요가, 그 대신 회의 공간 이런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2층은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도서관하고 돌봄교실이 가장 필요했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도서관을 2층 거의 주로 했는데 이제 여기는 다 터버린 거예요. 복도는 없이 여기는 다 이제 요 공간들을 다 틀 수 있게 복도 없이 해서 규모는 작지만 넓이는 생각보다 넓어진 케이스고요. 그다음에 여기 약간의 테라스 옥상 정원까지 만들어서 휴식이 가능하게 했고, 그다음에 3층은 늘봄 교실을, 돌봄 교실들을 5개를 집적시켰습니다. 저희도 6개 교실이었는데 앞으로 지어질 때를 생각하면 조금 인구가 줄어서 한 요 정도면 감당해내지 않을까 싶어서 약간 돌봄 교실 숫자를 줄이고, 만약에 돌봄 교실이 좀 많을 때는 아까 그 다목적 공간들을 돌봄 교실을 사용했다가 또 나중에 이제 인구가 더 줄고 나면 돌봄 교실을 이제 3층만 활용하는 걸로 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2층과 같이 도서관에서 직접 올라오게 내부 계단으로, 그래서 이제 약간 공간 작지만 개방감을 줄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작지만 그래도 알찬 공간이 되었고, 이게 지금 현재로는 사전 기획을 마치고 지금은 설계 공모를 실시에 들어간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해서 2027년 3월에 준공이 될 예정이고요. 얼마 전에 다시 실시협약을 도교육청과 맺은 사진입니다. 그리고 이제 건립 후 활용 예상은 학교 학생 교직원이 지역 주민이 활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 문화예술 프로그램, 그다음에 늘봄 교실을 그 거점형으로 직접화해서 함께 하면서 교류의 장이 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야간이나 혹시 토요 돌봄 교실에 수요가 있으면 그것까지 수용하고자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거에 대해서 사실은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해결 과제는 야간이나 이제 토요 교실을 운영을 하려면 학교가 직접 할 수는 없고, 이 부분은 사실은 지자체와 진천교육지원청에서 나서서 민간 위탁을 해주신다고 했지만 민간 위탁에 대해서 그 얼마만큼 신뢰성이 있을까 이런 부분은 좀 걱정스럽고요. 그다음에 이제 충북 최초 이제 늘봄 센터를 건립하다 보니 이게 좀 모델이 되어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이 있습니다. 재원은 이제 제가 한 2년 가까이를 여기에 이제 몰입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든 생각은 제가 처음에 너무 첫 해에는 좀 규모만 큰 걸 생각했는데 꼭 그것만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편견을 좀 깨시고 규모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아이들이 모일 수 있고 사람들이 함께 모일 수 있는 그런 좀 따뜻하면서 또 그러니까 쓸모 있는 공간이 되는가가 중요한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아까도 중간에 말씀드렸지만 학생, 학부모, 지역사회 그리고 지역의 언론과 공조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래서 사실 함께 하지 않았으면 중간에 포기하고 싶은 적이 너무너무 많았거든요. 근데 그래도 함께 했기 때문에 가능했고 그리고 지금 와서 보면 어쨌든 첫 삽을 뜨는 건 제가 아니겠지만 그런 공간이 생긴다는 것만으로 정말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네, 그러면 이것으로 제 사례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